시원아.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까까 디디디디디디디까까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시원이 고개 들어봐. 아이, 손가락 먹지 말고 일어나 보세요. 고개 들어봐 시원이. <laughs> 짜증나. 고개 들어봐 시원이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엄마 보면 안 되는데. 시원이 발차기. 발차기. 시원아. 짜짜짜짜짜짜짜. 짜짜짜짜짜짜짜. 엄마만 봐요. 우리 시원이는 엄마만 봐요. 잘한다. 시원아. 초점책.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시원아.
불안해.
<laughs> 시원아, 우리 어디 가? 왜 눈이 졸렸어?
불안한 눈빛과.
<laughs> 불안해.
아, 뭐야, 왜 안 눌러줘?
아, 1층도 안 눌렀어. <laughs> 시원아, 우리 밖에 잠깐만 갔다 와보자, 한번.
가보자.
<laughs> 귀여워.
다음에 시원이도 손잡고 가자. 울면 안 돼. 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 다 됐어. <laughs> 시원이 처음 나와봤어요? 응? <laughs>
<laughs> 어리둥절.
처음 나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? <laughs>
<laughs> 귀여워. 가자, 가자. 시원아, 50일 축하해.
시원아, 너 이거 먹고 자면 안 돼. 응? 오늘 사진 찍는데 자면 안 돼요. 아빠가 좋아, 시원아? 그럼 아빠랑 오래오래 잘 지내면 안 될까?
안 돼. 아, 안 돼.
아빠, 오후 2시에 퇴근하세요.
오후 2시 반.
아이고, 자마. 이제 목욕하고 자자.
목욕하고 자자.
왜 울어요, 왜? 왜 울어요, 왜? 응? 왜 울어요? 기저귀 갈아줄까? 아이고, 잘 먹네. 맛있어요? 맘마는 무슨 맛이에요? 시원이 물광 메이크업 하고 가자. 아이고 이뻐요. <laughs> 아이고 이뻐요.
어머, 너무 노출이 심했어.
누구 딸인고? 출동!
<laughs>
오늘도 역시나 든든하게 챙겨서 갑니다. 시원아, 우리 집 새가족 찰칵! <laughs>
아이고 아이고.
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
<laughs>
차 타고 가면서 이제 잘 거야?
바로 잘 거예요.
시원아, 차 타니까 기분 좋아?
기분 좋아졌어.
기분 좋아? <laughs> 짜자자자자자자자. 차 타고 출발해요.
안타깝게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.
메롱 출발. 하품하기 시작했어. 이제 잘 거야, 시원아? 어? 도착. 시원아, 너 절대 자면 안 돼.
이따 자, 시간 많으니까 이따 자.
<laughs> 불안.
예, 안녕하세요.
시원아. <laughs>
귀엽다고 했는데 하자마자. 응. 손 안 탔어. 너 괜찮아. 너 혼자도 괜찮아, 나름. 혼자도 나쁘지 않아. 아, 손 탔어, 손 탔어. 엄마 모자 씌워줄게.
시원아.
하품 나오지롱. 뽕.
<laughs> 시원아.
<laughs> 귀엽지롱, 귀엽지롱.
울면 안 돼.
네, 안 울 거예요. 라고 하는데, 아.
<laughs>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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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망. <laughs>
다다다다다다다다. 네. 왔어요. 등 좀 두드려줄게. 뭐라고?
옆에 누구야, 시원아?
예.
아구 이뻐, 아구 이뻐, 아구 이뻐, 아구 이뻐. 우리 시원이 고생 많이 했어요. <laughs> 맘마 먹을까? 맘맘마? 짜짜짜.
여기 보세요.
귀여워. 너무 얌전히 앉아있잖아.
눈을 왜 이렇게 동그랗게 뜨고 있냐?
그러니까. 시원이 아빠 봐요? <laughs>
돌이야, 돌돌돌돌돌. 다 했어, 다 했어. 시원아, 다 했어. 시원아, 진짜 다 했어. 진짜 다 했어, 시원아. 나
시원아, 울지도 않아요, 우리 시원이는.
이제 고기 들어야 되는데요.
울지도 않아요, 우리 시원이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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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진짜 시원아, 아빠가 너무 능숙하지? 아빠 너무 잘하지요?
시원이.
짜짜짜짜짜짜짜짜.
태권도 시켜, 태권도.
시원아, 너 누가 주먹 그렇게 꽉 쥐고 있으래? 아, 귀여워.
시원이 태권도 시켜야 돼, 태권도.
아가가가가가가. 시원아.
모자이크, 곰자이크.
곰자이크. 곰자이크. 진짜 절묘하게 가렸어.
응.
시원아.
시원아. 시원아, 물 괜찮아? 시원아. 물 줬나봐.